안녕하세요. 본동물의료센터입니다. 본 영상은 안과질환이 빠르게 치료될 수 있도록 안약 넣는 방법을 알려드리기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먼저 안약표 읽는 방법입니다. 동물병원에서 안약 처방을 받으시면 다음과 같은 안약표를 받게 됩니다. 안약표에는 안약의 종류, 넣어야 하는 눈, 하루에 넣어야 하는 횟수가 적혀 있습니다. 안약병에 다음과 같이 알파벳과 숫자로 코드가 적혀 있으니 잘 구별해 주셔야 하며 왼쪽 눈과 오른쪽 눈을 구분하여 잘 넣어 주셔야 합니다. 보호자님께서 보시는 방향이 아닌 강아지 기준으로 좌측이 좌안, 우측이 우안입니다. 표를 보면 B3 안약을 우측 눈에 하루에 4번 넣어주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하루에 4회라고 적혀 있다면 6시간 간격으로 4회를 넣어주셔야 합니다. 잠자는 시간에는 텀이 길어질 수 있으나 되도록 투약 간격을 지켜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번 안약의 경우 냉장 보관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안약은 기본적으로 상온 보관이 가능하나 일부 안약의 경우 냉장 보관을 하지 않으면 약효가 떨어지거나 상할 수 있습니다. 냉장 보관이라고 써있는 안약의 경우 반드시 냉장 보관해주세요. 중증 안과 질환의 경우 두세 시간 간격으로 여러 가지 안약을 투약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 안약 투약표를 만들어서 넣어주셔야 합니다. 받으신 안약표를 기준으로 시간대별 투약표를 만드시면 헷갈리시지 않고 안약을 잘 넣어주실 수 있습니다. 안약이 여러 개인 경우 알람 설정을 해두시면 밀리지 않고 안약을 넣으실 수 있습니다. 안약 간 투약 간격은 최소 5분 이상의 시간을 두셔야 합니다. 다음은 안약 넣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안약을 넣기 전 손을 깨끗하게 씻고 미용 티슈, 필요하다면 생리식염수를 준비해주세요. 눈곱이 있다면 눈곱을 닦아주시고 깨끗한 눈 상태에서 안약을 넣어줍니다. 한 손으로 고개를 들며 윗 눈꺼풀을 올리고 위에서 떨어뜨려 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 손으로 고개를 잡고 살짝 들어준 상태로 눈을 벌려 안약을 떨어뜨려 줍니다. 고개를 잡는 걸 너무 싫어하는 아이들은 이마에 손을 자연스럽게 대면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안약병을 잡는 손가락을 제외하고 나머지 손가락을 이마에 대어주면 강아지들이 조금 움직이더라도 따라가서 안정적으로 넣을 수 있습니다. 안연고의 경우 같은 방식으로 흰자위에 1cm 정도 발라주시면 됩니다. 각막에 직접 발라주실 경우 각막에 상처가 날 수 있으니 주의해주세요. 안연고를 바른 뒤 눈꺼풀을 이용하여 눈 전체에 스며들 수 있도록 마사지를 해주셔야 합니다. 안약 넣는 것이 좋은 기억이 될 수 있게 안약 투약 후 칭찬과 간식 등으로 보상을 해주세요. 지금까지 안약 넣는 방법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더 궁금하신 사항은 본동물의료센터로 문의해주시면 친절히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